아, 나 상민이는 모처럼 이렇게 버스 본인 영상 오늘도 실컷 하고 와서 드디어 이렇게 점심시간에 먹방을 찍었네.
이거 두 개가 더 무겁다는 뜻이니까, 예, 두 개가 맞을 때까지 이거 계속 달아야 거고요.
나는 한 개 도시락에다 딱 한 개의 소주로 처음처럼 해결해버렸네.
기울어졌다고 하네. 아, 처음에 있는지. 네. 어렵네요, 이게.
그러니까 이 교통카드는 1,900원밖에 안 썼으니까 뭐 됐지 뭐.
무게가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이걸 달아볼게요.
이걸 빼고 뜨.
이걸 빼고 이렇게 어려워요.
예.
예. 이번에도 지금 그 뭐지?
아, 혼자인가?
감자인가? 예. 감인가? 감자인가? 뭐 이상한 게 있어요.
마셔볼까?
항상 계속 달면서 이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까하고 똑같아요.
누가 뜨
이번에는요, 이걸 여기다 달아보고요. 그 다음에 이걸 달아볼게요.
이런, 균형을 잘 맞춰야지.
안 맞네요.
안 맞네 이것도.
이걸 달아볼게요.
모빌이 기울어졌네. 다시 해봐.
그러면
아니야, 아니야. 모빌이 비뚤어졌잖아.
아, 어려워.
어려워요. 이거 생각보다 어려워요.
이런, 균형을 잘 맞춰야지.
이걸 떼고 이걸 한번 달아볼게요.
모빌이 기울어졌네. 다시 해봐.
이렇게 기울어진 거고요.
아닌 건가?
예, 기울어졌다고 하고 이렇게 달아볼게요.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모빌이 비뚤어졌잖아.
이것도 아니라고 하고.
아, 이것도 아니라고 하고, 아, 이건 약간 어렵네요, 이게.
맞아, 그거야. 제법인데 최고야. 이 모빌도 그냥 두기엔 너무 아까워.
예.
예. 작은 거 두 개가, 네, 들어있으면, 아, 이번 건 좀 다르네요, 이게.
아, 메시지가 자꾸 오네.
아, 이 메시지가 자꾸 오네요. 예, 아무튼 지금 이게 모빌, 이번 거는 약간 좀 다른 게 나오고,
아니, 방송하는데 메시지가 자꾸 오냐.
아, 방송하는데 이게 지금 메시지가 자꾸 오네. 아, 이건 잘 안 달리네. 아, 왜 안 달려, 이게? 잘 안 달려요. 왜 이러냐. 이것도 안 달려요.
왜 이러지? 수박. 수박도 안 딸려. 어? 이 작은 건 달리는데? 왜 이러지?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떼야 돼. 이게 두 개를 이번엔 같은 걸 넣어요.
배가 너무 고팠나. 하긴 아무리 오뎅을 사 먹더라도 오뎅은 간식에 불과하잖아. 아, 배도 고팠는데 오뎅 갖고는 이렇게 배를 채우기가 쉽지 않은 거지 뭐. 이런 것들 뭐 다 파. 다 파. 아, 배가 얼마나 고팠는지 알겠어. 아침을 먹고 엄마한테 용돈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갔다 왔는데 오뎅 두 개 가지고는, 오뎅 같은 건 간식에 불과하니까 어쩔 수 없지 뭐. 난 아까 23번 버스가 먼저 왔길래 아, 나 이렇게 15번 같은 버스처럼 이렇게 오는 건가 했는데 열린병원 쪽으로 가는 거였어? 12번처럼? 12번 버스 같은 것처럼. 이 도시락은 맛있네. 그러니까 엄마께서 그 용석이 사장님과 통화를 해서 오늘 대체 공휴일이라서 이렇게 오늘까지 이렇게 4일을 쉴 수 있게 됐네. 그러니까 그 회사에서 보니까 달력에 보니까 11일까지는 빨간 글씨인데 광훈이 삼촌 입장에서는 내가 우리 그 회사가 돌아가는 날인 줄 알았나. 하지만 그 용석이 사장님께서 다시 말씀드려주면 이제 광훈이 삼촌도 알 거야. 그러니까 올해 벌써 그러니까 4일이나 쉬네. 4일. 그러니까 오늘이 그 설날 마지막 날, 설 연휴 마지막 연휴기도 하고 대체 공휴일인데 공휴일에 회사가 돌아가는 건, 우리 회사가 돌아간다는 건 말이 안 되지. 우리 엄마 회사는 과연 돌아가는지 문제지만, 돌아갈지가 문제지만 말이야. 어쨌든 엄마가 사장님하고 얘기해서 사장님이 그 용석이 사장님이 광훈이 삼촌한테도 말씀드려가지고 이제 상민이 쉬게 했다고 이렇게 얘기하면 될 거야. 나도 됐지 뭐. 비록 나 상민이한테는 뭐 남이 뭐나 뭐 광훈이 삼촌 이런 분들 막 회사님 이제 전화번호는 이거밖에 없는데 그래도 우리 엄마께서 그래도 용석이 사장님 번호가 있으셨다는 게 천만다행이야. 그러니까 얘기를 한 다음에 들어보고 나서 나한테 오늘까지는 쉬어도 된다 했다고 이렇게 말씀 들었다고 이렇게 얘기한 건 같네. 그래서 아까 대체 공휴일이라서 오늘까지는 쉬어도 된다 했다고 이렇게 얘기해줬다고 이렇게 말씀 들었으니까 됐지 뭐. 아니 저 만약에 보조 배터리를 충전 빵빵 해갖고 갔다 왔다면은 이게 여행하면서도 이렇게 틈, 이게 뭐지? 충전이 됐을 텐데, 이 무선 충전으로 됐을 텐데, 이 잭이 안, 저 보조 배터리 충전할 때 그 맞는 잭이 없다는 게 그게 문제지. 맛있네. 그러니까 나는 이 처음처럼 카드 살렸을 뿐이지.
그러니까 엄마가 주신 5,000원 두 장 중에서 한 장으로는 먼저 오뎅 두 개 사 먹고 그 4,000원으로는 커피 두 개 사서 나는 라떼를 사고 그 헤이즐넛 아까 우리 그 대우버스 기사님께 선물을 했고. 그러니까 열린병원 쪽에서 우리 집까지 이렇게 걸어와도 그렇게 안 멀다는 걸 내가 느꼈네. 그 공업단지 입구에서 회사까지 걸어 올라가도 그게 안 멀다는 거랑 똑같이 느껴지는 거랑 똑같이 느껴지는 거야 지금. 똑같게 느껴져. 아무튼 뭐 오늘까지 쉬어도 된다고 했으니까 우리 회사에서 그 용서의 사장님께서 이게 쉬어도 된다고 얘기해 줬으니까 된 거지 뭐. 그러니까 우리 엄마께서는 그 용석이 사장님께 나 그 새마을금고 통장 그 계좌번호 그거까지 불러들어서 이제 난 이제 이 월급이 며칠에 들어오느냐 통장에 입금되느냐 이것이 나 상민이가 제일 기대되는 거야. 월급 치고는 벌써 두 번째 월급이지. 첫 월급으로도 50만 원 벌어본 것도 나한테 얼마나 큰 돈이었는데 이 50만 원도. 난 결국 엄마께 말씀드려서 난 오늘 뭐 짜파게티 뭐 저 유원제 그리고 저 수육에 삶아 먹는 그 앞다리 뭐 이런 거 등등등등 이런 메뉴들도 다 한 번씩 부탁을 해봤네. 그러니까 이 1,900원만 썼을 뿐인데 8,000 얼마 정도 그 정도 있으니까 걱정할 거 없어. 그러니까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5일 일해도 이게 카드에 돈이 넉넉할 것인가 이것이 문제지. 고민을 뽑자면 한 가지지.
만약 오늘 사장님께서도 대체 공휴일인데 그 삼촌은 나오라고 해서 나오는 날로 알고 있었지만 공휴일이니까 4일 쉴 수 있네. 금, 금, 토, 일, 월 4일. 아니 광훈이 삼촌도 참. 오늘 그 설 연휴 마지막 날이기도 하지만 대체 공휴일인데 우리 회사가 돌아간다는 게 말이 돼? 우리 엄마 회사는 어떨지 몰라도. 예. 엄마가 아직도 화가 많이 받았을까? 팡이야, 내일 봐. 팡이 완전 네. 안녕하세요. 엄마 생각하네, 잘. 엄마가 또 싫어해서 항상 이렇게 싫으면 혼나는 거. 아니야. 엄마는 팡이 퐁이 둘 다 사랑해. 팡이가 좀 더 느긋한 아주 믿음직한 형이 되길. 그리고 팡이를 혼내는 건 우리 팡이가 더 느긋한 형이, 믿음직한 형이 될 이게 바라는 뜻이야. 잘하면 칭찬도 하지.
엄마는 팡이만, 엄마는 뽕이만 예뻐. 팡이. 뭐 어쨌든 이렇게 목, 금, 아니 금, 토, 월 이 3일간 버스 여행 실컷 했고 어제 일요일 날은 자전거 본인 영상도 찍어놨고 난 됐어 이제. 어쨌거나 엄마께 말씀드려서 난 아까 저 고산한수정류장에 있었을 때 이렇게 엄마한테 문자를 보내서 오늘 점심때 나는 엄마가 그 앞다리 그 수육고기에다가 이렇게 뭐 밥, 김치 뭐 등등등등에다 이렇게 먹게 해줄 것이라고 나는 예상했는데 집에 돌아오보니 엄마는 주무시고 계셨고 난 괜히 배가 고파서 난 결국은 그 앞다리 수육고기, 김치, 밥 이런 거에다 먹을 수 있을 거라 예상했는데 엄마가 주무시고 계시는 바람에 난 결국 도시락으로 해결을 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난 두 번째 5,000원에서는 도시락값만, 그리고 교통카드로 내가 오늘 해결한 메뉴는 딱 하나. 처음처럼밖에 없으니까 됐지 뭐.
어쨌든 간에 뭐 난 이제 점심도 먹고 있고 이제 우리 엄마께서는 오늘 한 가지 그 앞다리 그 수육고기 그거 만약 엄마가 사줘서 이렇게 삶아주면 그거 먹고 내가 그 먹고 나서 저녁에 먹고 아침에 내가 7시 20분쯤인가 그래도 우리 회사까지는 8시 반, 8시 반까지 도착해서 그만이잖아. 그러니까 7시 반에 맞춰도 아침 간단하게 먹고 갔을 텐데 뭐. 어쨌거나 우리 엄마가 오늘 출근 전에 이걸 과연 이 소원을 들어주실 수 있을까? 그냥 이것이 궁금해. 아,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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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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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만 남았을 뿐이네. 하지만 왠지 이거 다 먹으면 저녁 때 내가 밥을 먹을 수 있을지 모를까 싶어서 난 걱정이 돼. 얘가 이거 도시락 밥은 다 못 먹었다고 해서 문제 없는 게 우리 엄마 돈 받아서 저녁 한 끼 먹으면 되는 거 아니겠나.